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이 새벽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함께 찬송가 379장으로 우리 주님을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갈 길 멀고 밤은 깊은 데에 빛 되신 주 저 본향 집을 향해 가는 길 비추소서. 내 가는 길 달지 못하나 한 걸음씩 늘 인도하소서. 이전에 방탕하게 지낼 때에 교만하여 맘대로 고집하던 이제인 사소서. 내 지은 죄 다 기억 마시고 주 뜻대로 늘 주장하소서. 이전에 나를 인도하신 주 장래에도 내 맘에 험산 출령 만날 때에 도우소서. 밤 지나고 저 밝은 아침에 기쁨으로 내 주를 만나리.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우리 주 여호와 하나님, 주께서 우리에게 새날 새호흡 허락하여 주심에 고맙습니다. 주께서 주신 이 새날 하루를 살아가며 우리도 주의 사랑 닮아 주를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일들로 가득 채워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 무엇보다 하나님의 거룩하신 말씀 앞에 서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부르신 줄 알고 순종하는 마음으로 말씀 앞에 섰사오니 성령 하나님 말씀 가운데 거룩한 빛을 비춰주셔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려지게 하시고 그 음성 우리의 마음 가운데 새기어 우리로 거룩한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봉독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22장 29절부터 53절 끝절까지 다 읽겠습니다. 원래 40절까지지만 53절까지 내일 본문까지 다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월삭 기도회이기 때문에 다른 본문을 나가기 때문에 오늘 마지막 절까지 다 읽도록 하겠습니다. 29절부터 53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함께 봉독합니다. 먼저 읽습니다. 이스라엘의 왕과 유다의 여호사밧 왕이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가니라.
이스라엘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나는 변장하고 전쟁터로 들어가려 하노니 당신은 왕국을 주소서 하고 이스라엘 왕이 변장하고 전쟁터로 돌아가니라.
아람 왕이 그의 병거의 지휘관 32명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작은 자나 큰 자와 더불어 싸우지 말고 오직 이스라엘 왕과 싸우라 한지라.
병거의 지휘관들이 여호사밧을 보고 그들이 이르되 이가 틀림없이 이스라엘의 왕이라 하고 돌이켜 그와 싸우려 한즉 여호사밧이 소리를 지르니라.
병거의 지휘관들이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 아님을 보고 쫓기를 그치고 돌이켰더라.
한 사람이 무시고 활을 당겨 이스라엘 왕의 갑옷 솔기를 맞은지라. 왕이 그 병거 모든 자에게 이르되 내가 부상하였으니 내 손을 들어 내 전쟁터에서 나가게 하라 하니라.
이날의 전쟁이 맹렬하였으므로 왕이 병거 가운데에 붙들려 서서 아람 사람을 막다가 저녁에 이르러 죽었는데 상처에 피가 흘러 병거 바닥에 고였더라.
해가 질 적에 진중에서 외치는 소리가 있어 이르되 각기 성으로 또는 각기 본향으로 가라 하더라.
왕이 이미 죽음에 그의 시체를 메어 사마리아에 이르러 왕을 사마리아에 장사하니라.
그 병거를 사마리아 못에서 치심에 개들이 그의 피를 핥았으며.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거기는 창기들이 목욕하는 곳이었더라.
아합의 남은 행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과 그가 건축한 상하궁과 그가 건축한 모든 성읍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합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들 아하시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이스라엘의 아합 왕 제4년에 아사의 아들 여호사밧이 유다의 왕이 되니,
여호사밧이 왕이 될 때 나이가 35세라 예루살렘에서 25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수바라 실히의 딸이라.
여호사밧이 그의 아버지 아사의 모든 이 길로 행하여 돌이키지 아니하고 여호와 앞에서 정직히 행하였으나 산당은 폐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아직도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여호사밧이 이스라엘의 왕과 더불어 화평하니라.
여호사밧의 남은 사적과 그가 부린 권세와 그가 어떻게 전쟁하였는지는 다 유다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그가 그의 아버지 아사의 시대에 남아있던 남색 하는 자들을 그 땅에서 쫓아내었더라.
그때에 에돔에는 왕이 없고 섭정 왕이 있었더라.
여호사밧이 다시스의 선박을 제조하고 오발로 금을 구하러 오더니 그 배가 에시온 게벨에서 상선하였으며 가지 못하게 되었더니.
아합의 아들 아하시야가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내 종으로 당신의 종과 함께 배에 가게 하라 하나 여호사밧이 허락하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사밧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조상 다윗 성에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여호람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유다의 여호사밧 왕 제17년에 아합의 아들 아하시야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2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니라.
그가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하여 그의 아버지의 길과 그의 어머니 길과 이스라엘에게 범죄하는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함께 읽습니다. 바알을 섬겨 그에게 예배하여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기를 그의 아버지의 온갖 행위같이 하였더라. 아멘. 에바다 찬양대가 하나님께 찬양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멘. 우리의 소원, 주의 일 하다가 이 세상 이별하게 되기를 원한다고 그렇게 진실로 고백하며 믿음의 길 걸어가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의 길 걸어가는 것이 우리에게 큰 복임을 믿습니다. 귀한 은혜의 찬양 감사합니다. 이 아침 하나님의 말씀 앞에선 우리 모두에게 성령 하나님께서 거룩한 빛을 비춰주셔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좀 길게 읽었지만 이제 열왕기상 마지막 장이었기 때문에 마지막 끝까지 읽었습니다. 오늘 읽은 아합 왕의 죽음과 그 뒤를 이은 아하시야와 유다왕 여호사밧 끝으로 열왕기상이 끝을 맺게 되죠. 물론 열왕기상 끝났다고 해서 열왕기상 끝내면서 뭔가 열왕기상의 마지막을 교훈으로 마무리하는 것, 그런 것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원래 열왕기상은 열왕기상과 하가 한 권으로 묶여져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분량이 너무 길어서 반으로 나눈 것이었습니다. 히브리 성경은 원래 한 책으로 되어 있었는데 헬라어로 이제 번역을 하면서 분량상 반으로 나누어 놓았지요. 그래서 그다지 열왕기상이 끝나면서 무엇을 따로 결론을 맺고 있지는 않지요. 그냥 열왕기상 마지막 장 아합이 죽는 것으로 끝나고 열왕기하 1장에 보면 아합이 죽고 나서 아하시야 이야기로 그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29장부터 40절까지에 보면 29절부터 40절까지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예언대로 아합 왕이 죽게 되는데 예언대로 죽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죠. 21장에서 이제 아합 왕이 나봇의 포도원 빼앗을 때 이세벨이 거짓 증언으로 이 나봇을 모함해서 돌에 맞아 죽게 되죠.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보내서 나봇의 피를 핥아먹은 그곳에서 이제 아합의 피도 핥아먹게 될 것이라고 예언을 하였지요. 이 예언이 오늘 본문에서 성취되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제 어제 본문에서 북이스라엘 아합 왕과 유다의 여호사밧 왕이 둘이 합쳐서 길르앗 라못을 쳐들어가게 되죠. 길르앗 라못은 사실 북이스라엘의 북쪽 지방에 있습니다. 남쪽 유다하고는 접경이 가까이 있지 않아요. 멀리 떨어져 있어서 별로 관계가 없습니다. 하지만 아합 왕은 여호사밧에게 가서 함께 전쟁을 치르자라고 말하죠. 당시 아합과 남유다의 여호사밧은 사돈 관계에 있었습니다. 굉장히 친했던 거죠. 아합의 딸이었던 아달랴하고 또 여호사밧의 아들 요람이 결혼해서 결혼 동맹 관계를 맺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돈인 아합 왕의 요청을 남유다의 왕이었던 여호사밧이 거절할 수 없었던 것이죠. 하지만 이 전쟁을 하나님의 사람 미가야를 보내서 하나님께서는 이 전쟁을 통해서 아합 왕이 죽게 될 것이라고 예언하죠. 그렇지만 아합은 미가야를 도리어 옥에 가두고 맙니다. 그리고 전쟁에 나갑니다. 그것이 어제 본문이죠. 그리고 이 전쟁에서 예언대로, 하나님의 예언대로 아합 왕이 죽는 장면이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 나름대로 아합 왕은 계책을 세웠습니다. 사돈인 유다 왕에게 여호사밧에게 왕복을 입히고 자기는 왕복을 벗고 일반 병사의 옷으로 갈아입죠. 왜 그랬을까요? 전쟁에서 자기가 표적이 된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적들이 자신을 알아보지 못하도록 자기는 일반 병사 옷을 입고 오히려 남유다의 왕에게는 왕의 옷을 그대로 입혔던 것이죠. 아합 왕의 예상은 적중했습니다. 31절에서 아람 왕은 지휘관들에게 명령하죠. 오직 북이스라엘 왕만 잡으라고요. 다른 사람 쫓아가지 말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병거를 탄 지휘관들이 왕복을 입은 여호사밧을 보고 이스라엘 왕이라고 여겨서 쫓아가죠. 자신을 쫓아오는 아람 군사들을 보고서 소리를 지릅니다. 그리고 그 소리를 지르는 것을 보고서 아합 왕이 아닌 것을 확인하고 쫓아가기를 그치지요. 아합 왕의 예상은 적중한 듯 보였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한치의 오차도 없었죠. 34절 말씀입니다. 34절에 한 사람이 무심코 활을 당겨 이스라엘의 왕의 갑옷 솔기를 마친지라. 왕이 그 병거 모는 자에게 이르되 내가 부상하였으니 네 손을 돌려 내가 전쟁터에서 나가게 하라 하였으나. 아멘.
한 사람이 무심코 활을 당겼는데 그 화살이 날아가서 아합 왕의 갑옷 솔기를 맞췄다 말합니다. 이 갑옷 솔기는 갑옷 조각과 조각을 이은 그 접합 부위를 말합니다. 이은 부위를 말하죠. 갑옷에 맞았으면 방어할 수 있었을 텐데 우연히 또 갑옷과 갑옷 솔기에 맞았다는 거죠. 겨냥해서 쏜 것도 아니고 우연히 쏜 화살인데 그 화살이 아합 왕을 맞췄고, 또 하필이면 그 화살이 갑옷과 갑옷 사이에 접합 부분에 맞춰서 그 작은 틈을 깨틀고 들어왔던 거죠. 맞았을 때 빨리 치료를 받았으면 살 수도 있었을 것 같았는데 35절에 보니까 그날에 싸움이 치열하고 맹렬해서 얼른 치료를 받으러 갈 수 없었다라고 말합니다. 왕의 옷을 입고 있었다면 모두가 보호해서 빨리 치료를 받을 수 있었을 텐데 일반 병사의 옷을 입고 있었기 때문에 왕인지 몰라보았을 것입니다. 치료가 더디 되었던 거죠. 빨리 치료할 수가 없었습니다. 자기 꾀에 자기가 속아 넘어간 것이죠. 참 신기하죠? 우연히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아니요, 우연이 아니죠. 하나님의 일하심입니다. 하나님의 하시는 일은 인간의 계획을 훨씬 뛰어넘는 것이죠. 결코 사람은 하나님의 일하심을 피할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을 결코 속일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속였다 생각했지만 도리어 속아 넘어간 것은 자기 자신이었던 것이죠. 하나님을 맞서는 자기 자신의 술수로 자기 자신이 죽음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악을 행하면 반드시 그 악으로 인하여 심판을 받게 됩니다. 악을 행하면서 하나님을 피했다라고 생각했지만 하나님을 피한 것이 죽음으로 마저 끝나게 되는 것이죠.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오직 정직하게 행하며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는 성도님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결코 우리는 하나님의 눈을 피할 수 없습니다. 계속 이어지는 41절에서 53절까지의 말씀은 유다 왕의 여호사밧 그리고 북이스라엘의 왕이었던 아하시야에 대한 기록이죠. 먼저 아사 왕을 이어서 유다의 왕이 된 여호사밧 왕이 나옵니다. 35세의 왕이 되어 25년간 다스렸습니다.
정확한 것은 아니지만 대개 길게 다스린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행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호사밧은 25년 동안 아버지 아사가 행하였던 것을 돌이키지 않고 그대로 이어받았다 기록합니다. 아버지 아사가 행하였던 의로운 길을 그대로 살았던 것이죠. 여호와 앞에서 정직하게 행하였던 아버지를 닮아 아들 여호사밧도 정직하게 행하였습니다. 물론 조상 대대로 이어져 내려온 산당은 폐하지 못하였지만 아버지가 못하였던 남색하는 자들을 쫓아내는 일들은 쫓아내었습니다. 반면에 51절부터 53절에 기록된 북이스라엘 왕 아합을 이어서 왕이 된 아들 아하시야는 아버지 아합과 어머니 이세벨처럼 그 길을 따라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하였습니다. 바알을 섬겼고 예배했고 여호와 하나님을 노하게 하였습니다. 기록된 두 왕 여호사밧과 아하시야 모두 아버지가 걸어갔던 그 길 따라 나섰던 거죠. 부모의 길 그대로 답습하고 있습니다. 부모가 행한 것 그대로 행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자녀는 부모의 거울이라고 하지요. 자녀들은 부모가 행하는 그대로 배우게 되어 있습니다. 부모의 말이 아니라 부모의 삶을 배우는 것이죠. 자녀들이 믿음의 길 걷기를 바란다면 우리가 먼저 믿음의 길을 걸어야 할 것입니다. 자녀들이 정직하게 살아가길 바란다면 부모된 우리가 먼저 정직한 삶 살아가야 할 것이죠. 부모의 가치관을 자녀들이 그대로 따라가며 자라게 되는 것입니다. 말이 아니라 삶이 중요한 것이죠. 오늘 하루 살아가는 동안 우리가 늘 자녀를 위하여 기도할 때에 기도만 할 것이 아니라 삶으로 모범을 보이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정직히 행하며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믿음의 길 올곧게 걸어갈 때에 우리의 자녀들 역시 우리의 바람대로 믿음의 길 걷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는 동안 자녀들에게 믿음의 본을 보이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실 때에 오늘 하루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정직하게 행하며 믿음의 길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속이는 자가 되게 하지 마시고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서 사람 앞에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또한 부모된 자로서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할 뿐만 아니라 믿음의 본을 보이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한 마음 가지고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부족한 인생들에게 주시옵소서. 주님, 온전히 주께서 계시고 모든 인생을 불꽃 같은 눈으로 보고 계시는 하나님, 우리의 인생도 주님의 눈 앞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를 깨우쳐 주셔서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정직히 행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욕심, 내 욕망을 앞세워 하나님 없는 것처럼 하나님 속이려 하다가 도리어 스스로 멸망당하는 일 없도록 주여 우리를 깨우쳐 주시옵소서. 주님, 부모된 우리에게 믿음을 주셔서 지혜로운 부모가 되어 자녀들에게 믿음의 본을 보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기도와 바람대로 믿음 소유한, 우리보다 더 큰 믿음 소유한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어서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칭찬받는 삶 살아가도록 주여 복내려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 모두에게 계획된 일정들, 우리와 함께 만나게 되는 많은 사람들, 또한 그들과 나누는 대화들 속에서 주님의 인도하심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행여나 하나님 없는 것처럼 살아가도록 두지 마시고 오직 주 앞에서 정직히 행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리는 은혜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몸과 마음이 연약한 환우들 기억하여 주시고 찾아가 위로하여 주시며 눈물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셔서 치료의 광선을 비춰 속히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수술을 앞둔 권사님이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 강하게 붙들어 주셔서 온전히 완치되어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속히 건강한 모습으로 교회에 돌아와 함께 예배하는 날이 속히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군에 있는 아들들, 해외에 있는 자녀들, 출타 중인 교우들, 주님 주께서 늘 곁에 계셔서 세밀히 은밀히 살피시고 도와주시고 더욱 믿음으로 굳세게 되어 하나님의 자녀로 성장해 가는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온전히 주님 앞에 의탁드립니다. 주와 동행하며 주의 승리를 경험하며 주의 승리를 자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인생의 길과 진리가 되시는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주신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